One day, one lesson.
네, 원데이 원레슨의 정승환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할리온 소닉의 Effect 파트에 대해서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상단 메뉴 버튼 중에 Show Effect Page라는 버튼을 클릭하게 되면은 다음과 같은 effect 설정 창이 나오게 되는데요. 어, 전에 mix 창에서 봤을 때도 총 에프엑스가 네 개가 사용 가능하다고 얘기를 했었죠. 그것에 대한 어, 어떤 자세한 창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지금 현재 effect 부분에는 에프엑스 원, 에프엑스 투, 에프엑스 쓰리, 에프엑스 포 등의 총 네 개의 effect와 마, 어, 마지막에 메인 부분의 effector가 나와 있는데요. 자, 아웃풋은 정해져 있고요. 메인으로. 자, 총 각각의 에프엑스 원에 총 네 개씩의 effector를 걸어줄 수가 있는데요. 한번 effector를 걸어볼게요. 에프엑스 원에다가 reverb, 에프엑스 투에다가는 delay, 에프엑스 삼에다가는 어, distortion, 에프엑스 사, 어, 에프엑스 사에는 트레몰로라는 effector를 각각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런 다음에 mix 부분으로 다시 돌아가서요. 에프엑스 원을 올리고 소리를 내볼게요. 자, 에프엑스 원은 reverb였죠. Reverb 톤이 나게 되고요. 에프엑스 투 delay죠. 에프엑스 쓰리 뭐였죠? Distortion이네요. 뭐 그렇게 티는 나는 것 같지 않습니다. 자, 에프엑스 쓰리가 되겠고요. 어... 그리고 에프엑스 포 트레몰로였나요? 네, 이런 식으로 에프엑스를 어, 소리를 섞어줄 수 있습니다. 근데 이 에프엑스는 원래 있는 소스와 에프엑스가 걸린 소스가 같이 나는 거기 때문에 그렇게 뭐 티가 많이 나진 않는데요. 자, 이 부분 메인 부분에다가 만약 effector를 걸어볼게요. 메인 부분에다가 코러스나 뭐 어, distortion을 메인 부분에다 걸어보겠습니다. 메인 부분에 distortion을 걸고요. 좀 distortion을 좀 줘볼까요? 네, distortion effector가 걸리게 되겠죠. 이런 식으로 전체적으로 또 effector를 줄 수 있는 부분이 바로 여기 숨어 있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이 effect 세부 설정을 하는 방법에 대해서 좀 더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